나만의 콘텐츠, 나만의 경쟁력, 뭐 이, 이, 이걸 기르기 위해서는 뭐 그, 그 어떤 어떻게 어떤 말씀 해주고 싶습니까? 평소에 어떤
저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풍부한 삶의 경험과 자기 표현 능력.
예,
아무 삶의 경험도 없고 아무 전문성도 없고 아무 관심사도 없는 사람이 나 그냥 컨텐츠 할래 라는 것만으로 컨텐츠를 잘 만들려면은 그건 진짜 천부적 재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강호동 씨처럼 웃기고 유재석처럼 웃기고 아니면 정말 잘생기거나 예쁘거나 그러지 않다면은 자신만의 스토리, 자신만의 경험, 자신만의 전문성이 되게 중요하고요.
이도 저도 아니면 음,
근데 이제 그게 있어도 자기 표현 능력이 없으면은 뭔가 컨텐츠를 만들기가 어렵죠.
네,
학부모님들에게 얘기를 한다면은 학부모님들이 어릴 때 많이 길러줄 수 있는 영역의 일인 것 같아요. 애들은 근데 사실 본능적으로 그게 있거든요.
예, 예,
대부분은. 근데 그게 자라면서 좌절을 겪고 뭐 인정 못 받고 이러면서 그냥 쇠퇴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선천적으로 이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근데 그런 것들을 잘 길러주고 양성해주는 건 학교나 이제 부모님들의 역할이 중요한 것 같다.
음,
그래서 뭐 아이들이 만든 게 있으면 많이 들어주고 봐주고 칭찬해주고 또 이제 막 남들에게 보여주고 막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아, 내가 나를 표현하는 게 되게 괜찮은 일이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고 이게 되게 익숙한 일이다.
음, 예,
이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또 그걸 자발적으로도 많이 하죠. 막 틱톡에 막 영상 올리고 나중에 보면 되게 이불킥할 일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 저희가 나이 들었을 때 이 크리에이터들이 어떤 사람들이 등장할지 되게 기대가 돼요, 사실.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음, 음, 이거,
정말 지금 자라는 아이들이 지금은 저희랑 비슷하게 저랑 비슷하게 자랐던 사람들이 지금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는데 이십 년 뒤에는 유튜브가 평생 처음 자기가 본 미디어인 사람들이 크리에이터 될 거란 말이죠.
예, 음,
그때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창의적인 것들이 많이 나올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있죠.
오리지널 컨텐츠 이제 준비하신다. 근데 이제 가짜 사나이도 그렇고 머니게임도 그렇고 그 이후에 이제 발생되는 사건 사고나 후폭풍이 굉장히 좀 컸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짜사나이나 머니게임 같은 경우도 뭐 제작진이 잘못했다, 뭐 뭐가 미숙했다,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기보다는 플랫폼도 그렇고 유저들도 그렇고 제작진도 그렇고 출연자도 그렇고 준비가 안 된, 준비가 많이 되지는 못한 상태에서 너무나도 큰 관심을 받아버렸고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와버렸다고 생각을 해요. 가짜사나이 같은 경우는 출연진의 과거가 이슈가 됐던 거고 과거 행적이 이슈가 됐던 거고 또 플러스로 이제 너무 가혹한 이런 컨텐츠가 문제가 됐던 거고, 머니게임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출연진에 대한 시청자들의 과몰입 어찌 보면은 <laughs> 이제 그런 게 문제가 됐던 건데, 이거는 뭐 굉장히 빠르게 자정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문제라고는 생각해요.
음,
왜냐면 그 누구도 이렇게 반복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예측하지 못한 문제가 벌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유튜브니까 당연히 좀 더 이제 날 것을 보고 싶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은 너무 날 것을 불편해 하는 거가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요즘 이제 이런 거 만들 때 뭔가 완전판이나 성인판은 따로 이제 다른 플랫폼 유통을 하고 조금 더 안전한 버전으로 유튜브 유통을 해야겠구나, 이런 이제 제작자들의 자정작용이 일어나고 있고, 또 동시에 이제 뭐 출연진에 대한 검증이 옛날 유튜브에서는 뭐 방송처럼 필요 없지 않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고, 그러니까 출연진의 검증도 필요하겠구나라는 것도 좀 더 이제 인지가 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머니게임 같은 경우, 참 머니게임 같은 상황은 어떻게 해야 돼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사람들이 과몰입한 거고, 뭐 연출이라고 말하면은 그 몰입도가 떨어질 테고, 또 사람들한테 일부러 약간 뭐 착하게 해라 라고 하면은 그럼 재미가 떨어질 텐데, 그 사람들은 그런 상황을 재밌어 하면서 욕하니까 지금 이제 어찌 보면은 뭐 머니게임 같은 상황을 어떻게 이제 뭐 좀 보완할 수 있을지는 뭐 제작자들이 고민이 좀 필요한 영역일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저는 이제 과도기적인 문제로 이제 발생하고 있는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뭐 빠르게 자정작용이 일어날 것 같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꼭 방송 심의적으로 막 규제하지 않아도 오히려 유튜브가 이런 시청자들의 규제가 굉장히 강한, 가혹한 플랫폼이거든요.
음,
오히려 티비에서는 뭐 이슈 있어도 그냥 시청자 게시판에 뭐 올리고 뭐 방송사에 전화하고 이 정도라면은, 유튜브는 이제 댓글로 이게 따다닥 달려버리고 그 주변 컨텐츠를 만드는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막 또 이슈 유튜버들 막 이러니까 사실 자정작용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는 플랫폼이기도 해요.
그렇지. 아니, 음, 음.
그래서 물론 이제 당연히 저희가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들을 바탕으로 조심하고 신경 쓰고 자정작용하고 이제 피디들이 논의하고 이런 당연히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의 자정작용이 상당히 강하고, 이제 지금 과도기 이런 오리지널 예능이 만들어지는 과도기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우리 대표님이 그리는, 장기적으로 그리는 꿈, 뭐 오 년, 십 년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일단은 샌드박스라는 회사가 이제 우리 사-, 진짜 이건 약간 진심인데 우리 사회에서 진짜 쓸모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지금도 쓸모가 있지만, 그러니까 진짜 의미 있는 회사?
음.
그러니까 샌드박스, 샌드박스 없이 못 살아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 전체 사회 생태계 내에서 저희 역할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저희 역할이라면은 지금 정의하고 있는 거는 이제 디지털, 이 디지털 플랫폼 내에서 컨텐츠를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 만들고 있는 분들에게 이제 우리가 지원을 할 수 있는 어떤 게 일종의 이제 플랫폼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걸 활용해서 이제 디지털에서 뭐 브랜드를 더 키우고 싶거나 광고를 하고 싶거나 물건 판매를 늘리고 싶은 그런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들에게 또 좋은 솔루션 제공하는 거고, 그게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인데, 그걸 더 잘해서 진짜로 아 샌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유튜브를 제일 잘하는 곳이 어디야? 샌드박스야.
음,
우리나라에서 내가 뭔가 제, 제, 재능이 있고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누굴 찾아가야 돼? 아, 샌드박스 찾아가야지.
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회사로서 잘 자리매김했으면 좋겠고, 결국 이 기업 활동과 이윤 창출이라는 거는 그 사회가 그 기업의 쓸모를 인정해 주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걸 역행하고 어거지로 쓸모를 만들려다 보면은 이제 오히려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회사가 돼서 돈도 잘 벌고 이제 지-, 지속적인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음, 음,
이게 꿈이라고 하기 너무 소박하냐고 말할 수 있겠지만 세상에 원래 쓰임이 없던 회사들, 이런 회사 한 번도 없었잖아요.
예,
사-, 세상에.
예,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 배달의 민족 같은 회사들 없었잖아요, 원래. 근데 원래 쓰임이 없던 회사들이 새롭게 쓰임을 찾아가면서 사회에 적응하는 과정이라는 건 생각, 생각보다 어렵고, 그게 스타트업이 이제 스타트업이 아닌 더 이상 이제 진짜 기업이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렵지.
이제 저희도 그 과정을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기업이 되는 게 제 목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